오늘 히브리어 알파벳 아인에 대해서 우리 공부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결하려고?
순서는 열여섯 번째입니다. 숫자 값은 칠십, 안식수, 보편수.
네.
자, 조금 자세히 상세히 보겠습니다. 히브리어 글자는 어, 상형 문자고 또 고대 우리 고조선의 언어였고 마한 지난 변한 때 이미 우리 조상들은 욕단의 후손으로 동방으로 바벨탑에 들어가지 않고 바로 옮겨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제사장 나라로 들어쓰시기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된 그런 민족, 히브리 민족입니다.
네. 아멘.
우리 벨렉과 형제 나라입니다. 그런 자료, 자료들이 지금 속속히 다 드러나고 있지요.
아멘.
자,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그 눈, 눈, 우리 사람 눈이죠. 눈 모양을 본따서 만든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는 눈이니까 눈은 보는 거죠. 어, 보면서 또 보게 되면 알게 되고, 그죠?
네.
어, 그래서 사람이 또 직접 보는 게 중요해요, 그죠? 그 다음에 직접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또 알게 되고, 지각이 열리고, 어, 육적으로도 알지만 영적으로 어떤 통찰력이 생겨서 어떤 인식하게 되고, 어, 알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영적인 세계가 말씀이 열리는 것도 우리가 안다, 그죠? 본다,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꼭 뭐 우리가 뭐 환상을 보고 어, 그런 신비한 현상을 보는 것도 가끔 뭐 도움이 되지만 그런 쪽에 너무 치우치면은 신비적, 신비주의로 빠지기 때문에 잘못되면 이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더 깊이 들어가면 이거는 칠십 수기 때문에 숫자 값이 있습니다.
네.
순서는 열여섯 번째지만 숫자 값은 얼마다? 칠십.
칠십.
어, 아니야, 다를까 보니까 일 플러스 육 하니까는 그렇죠?
네.
칠십, 어, 칠이, 칠이 나오고 칠에 열 배수니까 항상 열 배수로 주로 가거든요. 가끔 곱셈이 나오지만 그래서, 어, 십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충족수니까 그래서 안식이 되고 회복이 된다. 뭐 그런 예들이 많죠. 우리 숫자 칠십 수를 많이 다뤘죠. 바벨론 칠십 년 포로 끝나면 다시 회복이 되고 돌아오고 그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마라 지난 다음에 엘림에 갔더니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었고, 구약의 광야 때 모세가 칠십 제자를 세우고, 그죠?
음.
또 신약에 와서 칠십 제자를 파송하고, 칠십 수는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그래서 안식이고 보편수고 거기 들어가면 안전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눈 모양이 맞죠?
네.
그래서 기억하기 좋으라고, 원래는 고대는 눈 전체, 눈, 눈을 이렇게 눈이 둥글잖아요. 둥근 모양인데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흐르면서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는데, 기억하기 좋게 누가 히브리어 그 랍비가 저기다 눈동자를 두 개 다 그려놨어요. <laughs> 지금 눈이다. 어, 재밌게. 그렇죠. 제가 이런 거 뭐 자료 그냥 카피해 오는 거예요. 제가 뭘 안다고 그냥 저는 이렇게 유대 랍비들이 가르친 걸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듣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에, 그것도 좀 이렇게 주님이 지혜를 주셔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아인이 들어간 뭐 그런 그 단어들인데, 에, 좋은 눈, 나쁜 눈 할 때 아인 하라면 이건 the evil eye고, 아인 토브 하면은 이건 the good eye, 좋은 눈. 토브는 알죠? 어, 이스라엘에 가면 아침 인사를 어, בוקר טוב, טוב는 good, בוקר는 morning, good morning. 저녁 인사는 어, ערב טוב 이런 식으로, good evening 이런 식으로. 토브는 좋다는 뜻입니다. 좋다는 것이 토브에는 보통 טט가 들어요. טית, טית 뱀, 마귀, 마귀 새끼를 그 십자가 못으로 잡아 죽이는 것. 우리 옛사람을, 옛사람 안에 있던 그 마귀를 죽일 때 하늘이 열린다. 그래서 그걸 토브라 그래요. 히브리어로 보면은 굉장히 신비스러워요. 굉장히 깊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이 밝아야 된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니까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그런 말씀 있는 것처럼 오늘은 알파벳 이걸 빠졌네. 그죠? 순서 그걸 빼먹었네. 다음에 하자고요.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아까 칠십 수라고 했죠. 어, 칠십 수는 안식 회복수고, 어, 또 종려 이런 그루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우리가 육이오 어, 휴전한 지 칠십 주년인데 원래, 원래 좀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아이는 우리 항상 눈인데, 어, 그 시신경이 죽으면 안 되잖아. 그러면 그럼 실명하게 되죠. 뭐 녹내장, 그다음에 백내장 이런 것도 좀 위험하지만 얼른 수술해야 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어, 그런 보이는 눈이 아니라 영적인 이 시신경을 잃어버리면 이거는 영원히 죽는 거라. 어, 눈은, 어, 혹시 이제 실명해도 구원받을 수 있잖아, 그죠? 어, 구원을 받잖아. 근데 영적인 눈이 이렇게 완전히 감겨버리면 영원히 주님, 주님을 못 보는 거야. 천국을 볼 수 없는 거. 저주지요, 심판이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영적인 눈이 떠질 때 제 엘림의 물샘도 보이고 종려 칠십구 도 보이고 포로에서도 돌아오고, 그죠? 예, 세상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예, 이 시대를 알 수 있는 그 영적인 안목, 그렇죠? 잇사갈 지파의 기름 부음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 때 결국은 우리가 이 영이 열려가지고 영으로 성령으로 이 환란 때 마지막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났을 때 적그리스도 짐승 정부를 깨뜨리시는 그런 권세가 임하게 되고, 그렇죠? 그래서 참 아인은 정말 좋은 글자입니다. 그렇죠? 다 좋지만 그 아인이 이제 그 들어간, 어, 단어 몇 개 다뤄보겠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잘 아는, 에, 예슈아죠. 예슈아. 한번 따라해 봅니다.
요드 혹은 유드, 예, 그 다음에 쉰, 성령의 불이죠.
요, 유, 쉰,
그 다음에 와우 혹은 바브 혹은 못이죠.
와우, 밥, 네,
마지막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건 아인, 아인 눈 혹은 보다.
아인,
그래서 이거는 예수님의 이름을 히브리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라 하지 않고 예슈아라 그러죠.
네,
그래서 유, 어, 쉰, 와우, 아인 이걸 붙여서 한꺼번에 이름은 예슈아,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슈아의 뜻이 뭡니까? 구원자, 메사이아, 그리스도. Jesus the Lord, Messiah, 그죠? 어, our Savior. 우리 거리 나가서 맨날 그렇게 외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예슈아를 이제 이 히브리어 알파벳 글자로 풀면은 간단하게 제가 적어드렸죠. 전능자의 손에 박힌 못자국을 보라. 정확하게 나오죠?
네,
두 번째 전능자를 먼저 시작합니다. 쉰은 성령의 능, 성령이고 전능자, 하나님을 대표하는 글자예요.
네,
그래서 전능자죠.
네,
전능자의 요드, 요드는 손이니까 전능자의 손에, 그 다음에 와우 혹은 밥은 못이니까 못자국을 아인 보라.
라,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 속에 십자가의 보혈이 십자가가 다 들어있죠. 구원이 다 들어있죠.
네,
그래서, 그래서 깨어있는 종들은 히브리어 공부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네,
어, 대표적으로 강문호 목사님이 에, 히브리어를 알지 못하고서는 성경을 깊이 알지 못한다.
음,
그렇죠. 깊은 설교를 하지 못한다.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네,
어, 뭐 대단한 한국에 그런 뛰어난 부흥사 목사님이 이스라엘에 가서 또 공부도 많이 하시고 히브리어 공부하시고 다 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얘기하잖아요. 왜? 아니까 이걸 히브리어 공부해보니까 다르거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임마누엘, 그죠? 임마누엘이 이제 이렇게 거기도 보면 어, 첫 번째 아인이 들어가죠. 아인 한번 따라해봅니다. 아인, 멤, 그 다음에 어, 눈, 눈 생명이죠.
아이,
새싹. 그 다음에 와우 혹은 밥, 그 다음에 한, 한 칸 띄어서 어, 알렙, 어, 그 다음에 라메드.
알레, 라메, 네,
뒤에 건 엘이니까 하나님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 알죠. 갓. 그 다음에 앞에 걸 이제 분해하면은 임마누엘이 임이 with, 임 앞에 멤까지 해서 with, 그 다음 마누를 연결해서 us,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렇죠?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마누 해가지고 뒤에까지. 나중에 모음을 제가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 맨날 잊어버리네. 어, 히브리어의 모음은 몇 개라?
다섯 개,
다섯 개. 우리 하, 한글의 모음이 몇 개입니까?
아, 다섯 개, 아, 신기하다.
다섯 개. 한번 읊어보십시오. 시작. 아, 에, 이, 오, 우.
아,
어순도 똑같았어요. 왜?
아유,
우리 한글이 고대 히브리에서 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어, 고조선을 세운 우리 선조는 욕단의 후손이고 욕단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아,
시대적으로 맞아요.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이 건국연도인데 고전에 저, 어, 저쪽 중동에서 아라랏산에 내려와가지고 이쪽 동방으로 바벨탑 창세기 십일 장에 들어가지 않고 바로 동방으로 올려왔어요. 옮겨왔단 말이죠. 산을 타고 파미르고원, 천산산맥, 우랄알타이 산맥을 거쳐서 중간중간에 남은 백성들이 카자흐스탄이라든가 몽골, 전부 우리 같은 피가 같아요. 동족이에요. 동이족이라 그러죠.
어, 일본도 사실 우리가 피와 같은 동족이에요. 중간에 마귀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간을 해서 그렇지. 그래서 한족만 빼고 어, 중국 사람들은 용을 숭배하는 민족인데 이 사람들은 창세기 십 장에 보면은 신족이라 신족, 진화족, 그리고 진화민족이라 그러죠. 어, 얼굴은 비슷한데 셈족이 아니 그 사람들 햄족, 함, 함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맨날 싸우고 우리를 짓밟고 수천 년 동안 괴롭혔죠. 왜? 그 속에 뱀이 들어있었으니까. 물론 그들도 복음을 전해서 구원해야 되지만 민족 자체가 뿌리가 그래요. 이런 걸 알고 또 이렇게 공부를 하면 은혜가 되죠. 그 모음이 다섯 개라는 공부하다 이렇게 에, 그 뿌리가 이미 고조선의 히브리어, 어, 에덴의 언어에서 다 왔다. 에, 그런 자료들이 지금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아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우리가 늘 어, 공부했던 에츠, 그죠? 자, 창세기 어, 한번 성경 잠깐 볼까요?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봐요. 이 장 구 절 한번 보십시다. <clears throat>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다 같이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에덴 동산 가운데 나무가 두 벌 있었는데 생명나무와 선악과가 있는데 어쨌건 나무인데 이 나무가 히브리어로 두 글자 알파벳 아인, 다음 따라하면 아인, 샤데 혹은 짜디 붙여서 에츠라고 해요.
아인, 자,
에츠. 한번 따라해봅니다.
H, H,
에츠. 예, 이게 나무래, 나무에 에치 말고 <laughs> 에츠, 에츠. 이게, 이게 뭐 선악과가 됐던 어, 생명과가 됐던 이 나무는 에츠란 말이죠. 근데 이 나무의 히브리 어근을 어원을 따져보면 놀라워요.
네.
어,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어, 이, 이 나무는 어디서 왔냐면은 동사 아차에서 왔다. 한번 따라해보면 아차.
아차.
어, 아차, 아차 우리말인데 보세요.
아차. 야, 이게 신기해.
아차하면 어떻게 해? 아차하면 큰일 나는 거지.
떨어져.
떨어지는 거지. 아차하면 넘어지는 거지.
네.
뭔 일이 생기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차, 이런 지금 한글인데 아차가 히브리어가 그대로 남아있잖아.
야, 맞아.
그러니까 고조선 언어가 나중에 세종대왕이 히브리어가 좀 어려웠던지 <laughs> 그때 사람들이 좀 쉽게 이렇게 그 한글로 만들었는데 어쨌든 원래 원조는 히브리어 맞아요. 이런 것이 많이 남아있어요. 엄마 매, 맴이 어, 맘이 엄마잖아요. 어, 어, 우리 엄마 맴, 매할 때 맴, 맴이 엄마란 말이에요. 맴, 맴, 맘, 맘마 할 때 맘, 그죠? 맘이 맴인데 공통어예요. 그 다음에 아빠, 아부가 아버지거든. 아빠, 우리 아빠 있죠 하잖아요. 그 아부 썼다는 히브리어. 그런 단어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아차, 에츠는 아차에서 왔는데 뜻이 뭡니까? 눈을 감다.
아이, 눈을 감기.
눈을 감기다. 무서워.
아이고 주여.
그러니까 뭘 쳐다보면, 선악과 잘못 쳐다보면은 벌써 따먹기도 전에 이놈 뱀이 거기 이미 와 있었잖아. 선악과에 숨어 있어.
네.
또 알을 들고 어 벌써 하와가 올 줄 알고 그지. 그래서 선악과 보는 순간 이미 하와의 눈이, 영적인 눈이 멀어지고 눈이 감겼어. 그래서 결국은 뱀의 말을 듣게 되고, 왜? 영적으로 위협, 위협을 당하니까 뱀의 말에 그 네 가지 거짓말에 속아서 어, 먹어도 안 죽는다. 분명히 하나님 you will surely die, 죽는다 했는데 뱀에 속아서 결국은 아차 아차로 떨어져서 어, 선악과의 범죄를 예, 범했다. 그래서 저주를 받고 그렇죠? 예, 이 땅에 죽음이 오고. 그래서 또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파생어가 있는데 파생어가 있는데 이 애초에 파생 아차부라고 있어요. 아차부 한번 따라해보면 아차부.
아차.
이거는 슬픈 혹은 근심. 또 하나 더 있어요. 그다음 이차본. 어, 그 제가 이제 자세한 걸 그 알파벳은 그 갈로에 적어드렸는데 뭐 이건 뭐 복잡하니까 그냥 뜻만 아세요. 이차본이라고 있는데 이건 수고로움, 고통, 힘들고 괴로운 일. 그러니까 모든 것이 어디서 왔다? 나무에서 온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조심해야 됩니까? 나무를 조심해야 된다. 그 나무가 그 생명나무 말고 그 나무가 그 나무 선악과. 이 시대의 선악과 있잖아요.
네.
맘몬 돈을 따라간도 그것도 애처가 되고 선악과가 되고, 선악과는 하나님보다 더 내가 뭡니까 더 예, 집착하고 붙들고 있는 건 전부 선악과예요. 이 시대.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죠. 선악과가 너무 많아 지금. 교회 안에도 선악과 들어왔습니까? 안 들어왔습니까? 들어와 있죠. 인본주의, 뭐 심지어 동성애, 뭐 별게 다 들어왔죠. 자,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선악과는 넘보면 안 되고 오직 무슨 나무?
생명.
아, 생명나무만 우리는 <laughs> 주야장창 생명나무만 어, 붙들고 따먹고 따라가고 쳐다보고 그렇죠? 생명나무 쳐다보는데 뭐 지장이 있어 없어?
없어요.
어, 상관없지. 근데 이, 이 생명나무가 사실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이죠.
네.
어, 나는 어, 산떡이라고 했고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전부 이, 내가 생명이고 내가 뭡니까? 내 말이 생명이고 영이고 생명이라 그런 말씀 있잖아요. 전부 말씀에 대한 얘기죠. 말씀이 로고스잖아요. 로고스는 그 무에서 유를 이루시는 분이 이 그 헬라어로 로고스인데 창세기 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때 그 말씀이 로고스란 말이에요. 헬라어로 어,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신 곧 창조, 새 창조의 능력인 어, 이 신체도 늘어나고요. 눈을 뜨고 하여튼 이 모든 이 질병 치유라든가 어, 그 다음에 물이 포도주가 된다든가 아니면 뭐 빵이 늘어난다든가 물고기 오병이어로 늘어난다든가 이게 전부 로고스의 능력이에요. 새 창조의 능력. 어, 그거 대단한 거죠. 그래서 그분이 말씀으로 오셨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 애처, 이거는 한번 따라해봅니다. 애처 하임.
어, 뒤에가 이게 이제 생명이라고 보면 돼요. 앞에 나무, 그렇죠? 생명나무. 그래서 우리는 생명나무만 쳐다봐야 된다. 뒤에 하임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헤트, 울타리 보호 은혜, 그 주님 안에. 그 다음에 요드가 두 개죠. 요드, 요드, 마지막 멤, 여기 하임, 요거는 어, 생명을 뜻해요. 생명을 갖다가 보통 그 물을, 물을 갖다 말씀을 상징하는데 마임하고 하임하고 비슷하죠? 어, 그 파생어니까 결국 마임이 물인데 어, 위에 있는 물하고 아래에 있는 물하고 달라요. 위에 있는 궁창 위에 있는 물은 라마임, 라마임이라고 그러고, 아, 궁창 아래에 있는 물은 그냥 마임이라는데, 왜 궁창 위에 있는 물은 라마이냐면 그냥 하나님 허락 없이 물을 쏟아버리면 홍수가 또 나버리면 다 죽어버려. 그래서 그 라마임의 라메드 앞에 딱 갖다 붙여놔요. 마임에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홍수도 나고 막 이렇게 비도 내리고 다 그런 거죠. 그래서 큰 비는 다 하나님 허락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그 마임하고 하, 이거는 하임하고 비슷해서 제가 참고로 설명을 드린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어, 요거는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아까 예슈아였죠.
네.
그래서 예슈아가 말하자면 결국 예, 예, 예호슈아였어요. 예, 예, 어, 예호슈아?
여호수, 여호,
여호슈아. 어, 고대 히브리어로 발음은 예호슈아라고. 예호슈아. 우리는 보통 여호수아라고 하는데 그게 그거예요. 근데 비슷하죠.
네.
어, 그러니까 결국 이게 예슈아랑 같아요. 비슷해요. 그 뿌리가. 이게 여호수아가 곧 예수, 예수, 예슈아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면 마지막에 아인이 들어가게 되죠. 어, 그 요드, 헤, 그다음에 와우, 신, 아인. 여기 예슈아, 예, 어, 예호슈아 혹은 여호수아. 좀 발음이 어렵다, 그죠? 자, 우리 잘 아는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에, 샤마 이스라엘, 그죠? 한번 따라해봅니다. 쉐마 이스라엘.
네.
이건 들으라 이스라엘, 그죠? 이스라엘아, 그, 말, 그 말씀이죠. 그래서 쉐마란 뜻이 우리 뭐 히브리 찬양도 드리지만 그냥 듣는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고 듣고 들었으면 순종하는 단계까지, 듣고 순종하다, 이걸 갖다가 쉐마라 그래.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또 우리 모든 어, 믿는 자들, 이 땅의 백성들이 들어야 될 말씀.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렇죠? 거기 또 아인이 들어가죠. 어, 그 다음에 어, 조금만 더 할게요. 요거는 혹시 기억날지 모르지만 어, 아인, 베이트, 세 번째 달렛인데, 요거는 이제 밑에 줌이 점 세 개짜리는 게, 어, 아, 에, 이, 오 할 때 모음 에 발음, 아, 에 할 때 에 발음. 그래서 에가 두 개 들어갔으니까 한번 발음하면 에베드라고 그래요. 에베드.
에베드.
에베드 어디서 들어봤죠?
네.
애굽의 종노릇 할 때 이스라엘이 그때 애굽에서 똑같이 어, 일하고 섬기고 worship, 예배인데 누구를 worship했습니까? 바로를 섬기고 태양신을 섬기고 애굽 우상들을 그냥 본의 아니게 이렇게 끌려간 거죠. 영향을 받은 거죠. 물론 고센 땅에 구별해 있다지만 아무래도 영향을 받죠. 상당히. 그래서 애굽에, 곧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는데 애굽은 미, 미츠, 어, 미츠라임이라고 해요. 미츠라임. 근데 이건 애굽 바로 세상 신이 사탄이 들어간 애굽 바로는 세상, 세상 군왕이잖아요. 사탄의 종이죠. 그래서 사탄의 지배 속에 들어가서 거기서 일하고 먹고 마시고 그다음에 봉사하고 서빙하고 서브 일하는 거 그다음에 worship하는 거 다 이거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거다. 이걸 갖다가 에베드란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똑같은 일하고 봉사하고 섬기는데 섬기 어, 어 worship 예배하는데 어디로 와요?
아바드.
애굽을 떠나서 애굽을 해서 출애굽한 다음에 따로 내 백성을 불러내서 삼 일 길 간 다음에 이 산에서 나를 너희들이 예배하게 되리라.
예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냈잖아요. 그죠? 모세를 통해서. 그런 말씀이 출애굽기 초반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에베드의 삶이 아니라 오늘 아바드의 삶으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살아있는 교회고 살아있는 성도고 이것을 가르치는 종이 하나님이 진짜 종이고 삯꾼이 아니고.
아멘.
그래서 이거는 모음이 바뀌었잖아요.
아,
그죠?
네.
분명히 뒤, 뒤에는 이 에 발음 동그라미 점색인 에거든. 에베드인데 여기 요거는 아예요. 밑으로 이렇게 거꾸로 기, 여기 뭡니까? 밑으로 내려간 이건 아고 이건 길은 긴 길게 발음할 때 아고 뒤에 짝대기 하나 한 건 요거는 짧게 아고. 그래서 이건 모음인데 하여튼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하, 똑같은 세 글자인데 요건 발음이 다르죠. 요걸 갖다 아바드를 한다. 한번 따라해봅니다. 아바드.
아바.
요건 똑같이 일하고 그 다음에 봉사하고 예배하다는데 이거는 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일하고 먹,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오직 주를 위해서 일하고 봉사하고 서빙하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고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이 모든 것, worship까지 이 모든 세 가지가 아바드. 이거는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죠? 그러니까 다르죠. 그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에베드가 아니고 아바드로서 섬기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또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는 항상 그래서 더 이상 에베드는 옛사람이 죽었어. 애굽의 종노릇 할 때니까 우리는 항상 이제는 출애굽했기 때문에 비록 광야길을 걸어가지만 그래도 광야는 성막을 중심으로 모세의 지도를 받아서 그래도 하나님을 경배했던 민족, 그죠?
아, 네. 네. 네.
이 시대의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네.
어, 아바드는 공부했고 여기도 나오네, 그죠?
아멘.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죠. 잠깐만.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다 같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이 샤마라고 나오는데 똑같은 단어예요. 여기도 보면 아담을 이끌어내가지고 에덴 동산에 딱 갖다 놓으신 다음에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그 에덴 동산을 너는 다스리며 지키고.
네.
다스리다 했다는 건 요거는 이제 어, 아바드. 아바드가 이렇게 넓게 보면 이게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스리는 거니까 막 관리하고 그것도 일해죠, 그죠?
네.
음? 관리하고 그것도 일이죠. 그다음 서브 봉사하고 보내면서 또 하나님을 worship하고. 여기도 똑같이 아바드가 들어가죠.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담에게 주신 게 원래 에베드가 아니고 아바드였어요. 근데 선악과 때문에 에베드로 넘어갔죠. 일시적이나마 하와의 게임을 통해서 말이죠.
네.
여자 말을 함부로 들으면 안 된단 말이죠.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주여, 내가 왜 이런 말하지? 주여.
아, 주여, 우리 잘못합니다.
맞아요, 맞아.
<laughs> 샤마르. 그 샤마르는 뭐다? 지키는 거. 영어로 킵.
네.
이게 어디서 왔다? 예수님의 이마에 둘러졌던 가시 면류관이 피 흘리는 피 흘리는 샤마르.
아, 가시면류관 샤마르. 아,
오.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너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너희가 아직 싸, 죄와 싸우기까지 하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는 아직 아니하였다. 그런 말씀 있잖아요. 이 샤마르 무서운 단어입니다.
예.
피 흘리기, 피 흘리기까지 싸울 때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킵, 킵.
아멘.
어.
에덴 동산을 지킬 수 있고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고 우리 자녀들을 지킬 수 있고, 있고 교회와 이 플러싱 한 타운, 시, 뉴욕, 우리 미국, 대한민국, 북한을 해방시키고 전부 샤마르.
음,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가시면류관 예수님의 보혈로만 이것이 가능한다. 회개하고 그 땅이 고쳐질 때, 그죠?
아멘.
엄청난 거죠? 이 마지막에 이제 알리아 들어보셨죠? 알리아는 어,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어디로 다시 돌아간다?
네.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고트로 돌아가는 거. 그럼 돌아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요?
가야죠.
백 퍼센트 단 정, 진짜 유대인이라면, 유대인이라면은 피가 유대인이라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돌아가는 것이 구약 성경의 예언이에요.
예언이요.
곳곳에 예언돼 있어요. 내가 다 돌아오게 한다. 반드시 너희들 돌아가야 된다. 언제까지? 주님 재림하시기 전까지.
아멘.
환란 당하기 전에 빨리 돌아가야 돼. 환란 당할 때는 정신없어. 돌아가고 싶도 못 돌아가. 적그리스도 통치한다. 그래서 그 전에 유대인들이 빨리 메시, 메시아를 알아보고 영적 눈이 떠가지고 빨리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등 따시고 배부르고 자리 잡히니까 안 돌아가려고 그러죠.
예.
그래서 하나님 마지막 때 뭐 적그리스도를 통하든지 아니면 뭐 어떤 어, 뭐 역병을 보든지 어떤 어, 뭐 전쟁을 통하든지 땅을 흔들 겁니다.
아이고,
그 환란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이제 정신 차리고 아차 하면서 <laughs> 이제 돌아가겠죠. 많이 돌아가게 되십니다. 이걸 갖다 알리아란다. 곧 immigration. Israel to Israel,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것이 알리아. 거기도 봅니까? 어, 아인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보세요. 아인, 라멧, 그 다음에 요드, 헤. 자, 어떻게 돌아가야 됩니까? 우리 유대인들이 우리 형님잖아. 형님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죠? 우리 형님이 빨리 <laughs> 눈이 열려가지고, 아니 영적 눈이 열려가지고 목자 되신 주님이 라메든 주님, 주님이 어? 주님의 손, 손을 보고, 손이 뭐요? 예수님의 손, 못 박힌 손 보고 영적으로
못 박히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 돌아가. 어? 그 영적 눈이 열려가지고 해는 영이 열리는 거잖아요.
예.
여기 열려야만 돌아가는 거야. 이 알리아라는 단어가 신비롭습니다.
예.
저는 이게 풀어져요. 보면 보여. 어, 이건 랍비가 그 정도까지 설명 안 해준다. 그래 보면 보이잖아. 그죠? 그래서 히브리 알파벳이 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알리아가 깊이 들어보면 물론 영어로 하면 immigration to Israel인데 히브리어 다 낱낱 그 알파벳으로 보면 굉장히 뜻이 깊잖아.
음.
거기 누가 있어? 결국 주님이 있고 주님의 못 박힌 손이 있고, 그 다음에 해는 영적인 열리는데 하늘, 하늘, 하늘이죠. 하늘에 누가 계셔? 메시아야, 하나님 우편에 오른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 계시고 부활하신. 근데 그런 것을 아인은 뭡니까? 육의 육만 육안으로만 보니까 아직도 뭐, 몰라보는 거야. 유대인들이 아직 일 퍼센트도 아직 이, 이 구원 못 받았어요. 영적인 눈 아인이 떠질 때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루어진다. 뭐 이스라엘 회복뿐만 아니라 우리 나 자신과 우리 자녀와 우리 교회와 이 나라들이, 그렇죠? 열방이 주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 이 아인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먼저 우리 중보자들, 전도자들 이 시대의 열 명으로 영적인 눈 아인이 떠지길 원합니다.
네.
우리 자녀들이 또 교회들이 특별히 주의 종들이 또 이 나라와 열방이 마지막 우리 형님 나라 이스라엘이 이 영적인 눈 아인이 떠져서 메시아를 알아보고 이제 다 하나도 남김없이 구약 성경의 예언 그 예언대로 알리하여 속히 마지막 환난이 오기 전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 이스라엘로 예루살렘 고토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오늘도 우리 광야에 나가서 외칠 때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사도 바울의 역사, 에베소 역사, 놀라운 기적과 기사가 나타난 영혼구원의 회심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